세계 최대 IT 전시회 CES 21 소식입니다. LG전자는 11일 세계 최초로 말았다 폈다는 스마트폰인 LG 롤러블을 공개했습니다. 5초 분량에서 소개한 영상에서 한 사용자가 스마트폰을 가로로 눕힌 영상에서 영상을 보다가 버튼을 누르면 스마트폰이 위로 올라가면서 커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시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말리기 시작하면서 작아지는데요. LG전자는 이날 영상에서 스마트폰 화면에 More the Explore LG 롤러블이라는 문구를 보내면서 제품을 공식화했습니다. 화면의 크기가 펼쳐지면서 6.8인치, 다 펼쳐지면 7.4인치, 다 펼쳐진 전후가 별로 차이가 없는 듯한데 차이가 크네요. 퀄컴 스냅드래곤 888, 16기가 램, 4300mAh 배터리가 예상됩니다. 3월쯤에 별도의 행사를 통해서 글로벌 시장에 정식으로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TCL, 오포 등의 업체는 롤러블 스마트폰의 개념은 공개하였지만 어느 누구도 상용화한다는 얘기는 하지 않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LG전자의 롤러블은 최초의 상용화된 롤러블이 될 수가 있겠네요. 가격은 2300만 달러 이상이고 우리나라 돈으로 252만원 이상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출시되면 꼭 보고 싶네요.